보편상과 개별상이 있겠습니다. 보편상. 그럼 지금 어, 지금 저기 성상, 형상, 음성, 양성을 다 말했습니다. 그럼 성상, 형상은 뭐예요? 성상과 아, 형상하고, 그 다음 또, 어, 또 양성과 아, 음성 지금 얘기했죠? 양성과 그 다음 음성. 이것을 뭐라고 그러냐면은 이것을 보편상이라 한다. 보편상 이렇게 말합니다. 아, 하나님의 보편상이기 때문에 요 원자를 넣을 때도 있어요. 원. 예? 하나님이란 말 표현해서 어, 이 피조 만물들이 다 있거든. 어, 하나님, 하나님의 보편사다 이렇게 특, 특, 특별히 그, 어, 강조할 때는 원 보편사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마치 성상에도 하나님 성상할 때는 본자 넣는 거 마찬가지야. 이것도. 그래서 어, 어째서 그러냐 한 말이요. 이 성상 형상이라든가 양성 음성은 피조물로서 어떤 개체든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예외 없이. 예? 심지어 저 원자, 소립자까지 전부 가지고, 가지고 있는 거야. 소립자도 성상을 갖고 있는 것을 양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 세균도 갖고 있고, 예외가 없어요. 예외가 없어요. 예외가. 예? 예. 그래서 피조 세계의 모든 만물이 다 보편적으로 다 갖고 있는 그런 성상, 그런 저 속성이기 때문에 신상이죠. 신상. 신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갖다가 아, 보편상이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예? 음, 그래서 이걸 어, 하나님이란 말을 특별히 강조할 때는 원 보편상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밖에 또 이제 있어요. 그 밖에, 그 밖에 개별상, 개별상. 요거 좀 이제부터 요걸 잠깐 말씀드렸어요. 개별상. 모든 개체는 다 아, 성상, 형상 갖고 있지만은 또 특성, 특성 가지고 있어요. 난 나로서의 키라든가 체중이라든가 또 체질이라든가 또 얼굴 모양이라든가 또 성격이라든가 다 다르거든요. 어? 여러분 다 다르잖아요. 그런 독특한 성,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독특한 특징을 갖고 있다 그 말이에요. 예. 그걸 갖다 개별상 겁니다. 그런데 그 개별상이라는 것이 그럼 결국 뭐냐 할 때 성상과 형상과 별도의 것이냐 할 때 그렇지 않거든. 성상 자체가 특성을 지었다가야 성격, 말하자면 알기 쉽게 말하면 성격 자체가 독특하다가야, 또 형상, 얼굴이 뭐 얼굴 자체가 독특하다가야, 그 형상 자체가 개별화됐다가야, 특성했다가 말이야. 그런 의미야. 예. 그래서 그걸 개별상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편상과 아, 개별상.
요걸 두 개 합한 것이 즉 신상이라 해요. 신상. 어? 하나, 하나님의 상이라 그 말이죠. 신상. 예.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 꼬리, 꼬리죠. 하나님 꼬리는 보편상, 개별상이다. 요걸 잠깐 말씀했어요. 예, 그리고 여기서는 특별히 좀 더, 어, 참고적으로 말씀할 것은 인간의 개성은 어디서 왔느냐? 하나님에게서 왔다 하는 것을 이거로서 알 수 있습니다. 여기는 어, 제가 이쪽에 일본이라든가 어디 가든지 하나 에피소드로서 이 개별상의 에피소드로서 늘 말하는 게 있습니다. 예, 이 정, 정석원 노인도 여러분 아시나 모르겠구만. 이, 이, 어, 초창기에 들어오신 분은 아실 겁니다. 아주 참 신앙이 참 모범적이고, 어, 그런 분이거든요. 예, 근데 그분의 에피소드가 있어요. 나는 일부러 이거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그 초창기 그 공직을 생각하고, 어, 참 수고를 생각해서 아주 길이 길이 그 참 이걸 남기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그래서 가끔 말하거든. 개별상에 대해서. 그 뭐냐 말이죠. 하루 이제 다 모이는데 아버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 어, 이, 저, 어, 저, 저 노인 왜 저 얼굴이 저렇게 저기 밉게 생겼어. 그랬단 말이지. 예? 예. 그런데 그 자기 뭔가 저, 어, 평소에 그 원리 들어보니까, 어? 하나, 하나님은 다 이 인간의 개, 개별성 준 것은, 저 독특한 걸 준 것은 다 기쁘려고 줬거든, 기쁘려고. 다 기뻐하시려고 그래서 그 얼굴 다 제각각 다르게 줬거든. 근데 아버님께서 저가 저렇게 밉게 생겼게 했으니까 말이야. 아버님께서 나를 저렇게 밉게 보셨는데 하나님도 밉게 볼 거 아니야, 그야. 자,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이게. 도대체 기쁨을 돌려드리지 못할 망정 말이야. 아, 슬픔과 괴로움 돌려드리냐. 이런 참 죄스러운 일이 어디냐. 아주 고민하기 시작했어, 그때부터. 그래, 집에 나와서 기도를 했어. 하나님이시여, 왜 내 얼굴 이렇게 밉게 만들었냐, 그 말이야. 어? 어? 그렇게 해서 저, 저 이렇게 참, 저, 어, 아버님께서 이렇게 좀, 어, 그, 기쁨 못 돌려드리고. 그러니까 어떻게 좋게, 얼굴 좋게 해주셨겠냐. 기도를 했어. 그러니까 기도 중에서 음성이 들리는데, 미워도 내 얼굴, 좋아도 내 얼굴 그렇게 나오거든. 어? 어? 다 그 내 얼굴이야, 그 내 얼굴. 하나님 말씀이. 그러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 그 말씀 듣고서 이 노인이 아주 기뻐했어. 어? 왜냐, 그 자기 얼굴이 하나님 얼굴이, 하나님 속에 하나님이, 예? 자기 얼굴이라는 거죠. 어? 미워도 내 얼굴이야, 그야. 하나님 말씀이. 예? 좋아도 내 얼굴이고 미워도 내 얼굴이다, 그야. 근데 자기 본뜻을 만들었기 때문에, 예? 그거 걱정하지 말라. 그런 뜻이 이로 해석했거든. 예. 그래서 그 다음 대본에 있지. 오셔서 아버님 그 말씀 드렸어요. 어? 기도했더니만 아버님께서 말씀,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미워도 내 얼굴, 좋아도 내 얼굴 그렇다. 그래요. <laughs> 그래서 아버님께서 그때 웃으시면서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부터 일체 자기 얼굴 때문에 걱정했다는 거예요. 어? 예. 그게 하나의 개별성의 하나의 예인데, 좋은 예인데 말이지. 예. 그래, 그걸 늘 이해하거든. 어? 지금 저 영어, 그 영어, 저, 영어의 그 뭔가, 이, Explaining Education Thought라는 책이 있어. 영어 책이 나왔거든, 통일사상. 그 속에 보면 그게 나와. 정서로 나오거든. 어? 지금 저 영어, 그 영어, 저, 영어의 그 뭔가, 이, Explaining Education Thought라는 책이 있어. 영어 책이 나왔거든, 통일사상. 그 속에 보면 그게 나와. 정서로 나오거든. 이제 그런 예인데, 그래서 인간의 개성이고 무엇과 전부 다 하나님께서 왔다 그 말이야. 그러기 때문에 그건 신성한 것이고 존엄한 것이다 그 말이야. 예? 인도주의자들이 말이요, 개인의 권리라든가 개인의 그 개성을 존중하라 그러지만은 유물론자로서는 인도주의 그렇게 주장할 수 없거든. 인간의 이 얼굴이라든가 이게 다 동물이 진화한 것이 인간이 하게 된 말이야. 어? 인간의 개성을 존중해야 할 이유가 안 되는 거야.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인도주의라든가 모든 그 인간의 마음속에 정말로 인간의 개성을 존중해야 할 그럴 이유가 있다 하면 이걸 받아들여야 돼. 이걸 받아들여야 돼. 인간의 개성이라는 것은 하나님에서 왔다 하는 이런 이론이 논리가 서지 아니하고는, 어? 공산주의 공격 앞에 맹무쓰거든. 어? 공산주의 갖다 개성이라는 건 다 동물이 진화한 것인데 무슨 개성이냐 그야. 어? 그건 다 혁명을 위해서 필요할 땐 개성 인정하지만 혁명에 봐야 될 땐 말이야. 그거 다 없애버리면 된다 그야. 동물인데 뭐냐 그야. 어? 개성 주장하는 건 다 옛날 봉건시대 얘기지 지금 어디에 그런 거냐 이렇게 나오거든. 어? 어. 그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런, 이런 생각 없이 해놓은 말이야. 그 공격 앞에 내 모습 나가야. 어? 과연 그렇다고 큰 일, 저 세계혁명 일으켜서 전 세계 프롤레타리아트 해방시키려고 하는 이런 성스러운 싸움 벌이는데 무슨 개성 언제 개성 참여야 그따 하지 말라 이렇게 나오거든. 들어보면 그렇다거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세워놔야 그래야 공산주의를 막을 수 있거든. 예? 인간은 인간에서는 하나님이 쏜 것이다 그야. 예? 어. 그래서 저 어, 그렇기 때문에 개성 존중해야 된다 이렇게 나오거든. 어? 그래서 개별 개별사라는 게 그런 의미에서 필요합니다. 그래 예술 작품 만들든지, 예? 예술 작품 같은 특히 개성이 필요하거든.
그림 그린다든지 조각한다든지 그다음 무슨 저희 음악 작곡한다든지 다 그 예술 개인의 누구 자기라는 게 다 들어가 있거든. 어? 아무개 자기다. 어? 그 사람 개성이 그 예술 작품 속에 살아있다고 말이야. 어? 그럴 때 우리가 이, 이, 저 예술 작품 감상할 때에도, 어? 그, 그 예술 작품 그리로, 그리면서 애쓴 그 작가를 갖다 존경하는 마음으로, 어? 봐야 돼. 작가의 개성을 갖다, 어, 존중하는 마음으로 봐야 되거든. 그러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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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작품이 더 아름다워 보이는 거야. 더 미가 돋보이거든. 에. 그래서, 어, 개별성 얘기를 좀 마칩니다. 그 다음에는, 그 다음 신성, 신성.